날씨도 엄청 더운데 이렇게 많이 오셨네. 예. 허경영을 부르면은 이 공간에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사람 눈에 보이는 건 한 4%밖에 안 되니까 이 공간에 양자가 있어요. 그래 양자가 진동을 해. 그래 밤에 잘 때 허경영 하면은 공간에 있는 공기가 전부 양자가 허경영으로 바뀌어. 그러면 이게 우주 에너지니까 어머니의 태안처럼 그렇게 돼버려. 그러니까 이 피부도 좋아지고 감기도 안 걸리고 다 좋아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 허공에다가 허경영 하고 나서 자면은 완전 딴 세상이 되는데 뭐 그게 그럴까? 눈에 안 보이는데 그냥 뭐 욕이나 실컷 하고 누워 자봐요. 그냥 밤새 이 욕이 내 공기를 다 다스리니까 파동이 허파에 가면 허파에서 막 밀어내는 거야, 공기를. 저 뭐 저 고약한 놈이 돌았냐고 그러고. 근데 허경영 하면은 허파에 밤새 이 들어오는 양자가 전부 내 몸하고 하나가 돼요. 그러니까 개운한 거야, 아침에. 근데 사람들은 그게 과연 그럴까? 그렇게 생각하죠. 그래서 내 강의 전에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 이러면 이 안에 양자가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. 싹 바뀌어가. 이 눈에 안 보이지만 엄청난 현상이 일어난 거지. 그래서 여기다 물을 갖다 놓고 물에다가 허경영 한 다음에 세수를 하면 여자 피부가 처녀때로 바뀌어가, 자꾸 자꾸. 그래서 이 늙은 사람들은 나를 안 불렀다는 거야, 세수할 때. <laughs> 세수물을 향해서 허경영 딱 하고 세수를 하면은 피부가 점점 바뀌어요. 그리고 또 물 먹을 때 허경영. 그러니까 온 우주는 그 허경영이란 이름 외에는 특허권을 준 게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내 얼굴 사진 외에는 지상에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. 이거 허경영 사진 외의 사진을 가지고 오링 테스트를 하지만 앞으로는 그것이 과학적인 기계가 나올 거야. 기계로 테스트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의사들이 이 손으로 해요, 오링 테스트를. 그러니까 허경영 사진 외에는 우주 에너지가 안 나와. 그래 여기다 허경영 사진 하나 강의할 때 저기다 허경영 사진을 붙여놓든지 해야 돼. 하나 걸어놨다 떼어놨더라도. 응? 그래 여기 허경영 사진 여기 하나만 딱 있으면 그냥 이 온 공간이 꽉 차는 거야. 그리고 이 화면이 비칠 때도 내 사진이 좀 비춰주면 좋은 거지. 내 얼굴도 물론 비치지만.